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 일 오늘의 사자성어는 바로 칠전팔기입니다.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선다는 뜻이죠. 실패에도 굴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상징합니다. 칠전팔기의 유래는 다양합니다. 일본 작가의 저서에서 비롯됐다는 설, 거미줄에서 끈기를 얻은 장수 이야기, 달마인형, 심지어 성경 잠언까지. 재미있죠? 자, 중요한 건 확률입니다. 칠전팔기 성공 확률은 과연 오십 퍼센트일까요? 아닙니다. 매번 다시 일어설 때마다 경험과 지혜가 쌓여 성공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. 포기하지 않는 한 가능성은 무한대에 가깝죠. 어윤수 선수의 칠전팔기 우승, 삼성 라이온즈의 한국 시리즈 우승처럼요. 이천이십오 년 전라북도는 초지일관을 도정의 사자성어로 삼았지만 칠전팔기의 정신으로 도전한다면 초지일관의 결실을 맺을 확률이 더욱 높아질 겁니다. 칠전팔기 잊지 마세요.